이 유권자들이 그런 사람을 희망을 해 주셔야, 해 주셔야 되는데 우리 주필님께서 또 대구 경북 유권자들의 특징을 또 어, 명언을 하나 남기셨잖아요.
네.
광주와 비교를 해가지고 그냥 꼽아주는 사람을 뽑을 거니까 대구 경북은.
아니, 시민들이 그런 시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요? 저는 대구의 대구 경북이 보수의 심장이라는 말 자체가 지나간 시대에 대한 향수의 어, 어떤 부분이거나 자기 실력으로 얻지 않은 것에 대한 부담감의 표현일 수도 있다고 봅니다. 아마 나중에 지나면 그 부끄러운 언어가 될 수도 있죠. 한때는 심장이었어. 이렇게 단순히 이재명을 민주당에 빌려줬다고 해서 또는 다음 대통령 선거도 또 뭔가 대구 경북 사람들이 민주당의 후보로 나올지 모른다는 무슨 그런 가능성을 얘기하는 건가요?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. 저는 그냥 박정희 대통령이 대구였고, 어, 그래서 전두환까지 합리화하고, 예를 들어서 뭐 이명박 대통령 등등까지 주장을 해가면서 대구 경북이 마치 뭐 대단한 어떤 정치적 판단을 선도하는 지역인 것처럼 얘기하는 것은 저는 과장된 것이다. 네. 우연의 결과를 마치 필연의 결과인 것처럼 해석하는, 그저 인구가 좀 많았을 뿐인 지역의 어떤 정치적 착각이다, 이렇게 봅니다. 지금 같은 만일의 지적 상태를 유지하고 지금처럼 뭐 조선면이 뭐 극우의 심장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걱정하십니다만은 저는 뭐 극우의 심장도 어 별로 안 될 거다. 그저 어 로컬적이고 어 조선시대 그 캐캐묵은, 예? 낡은 정신을 숭상하는 그런 도시에 불과한 어, 지역이 될 수도 있다.
대구 경북 사람들이 결국 자존심을 회복해야 돼요.
죄송합니다.
그런데 자존심이란 게 예, 근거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과거에서 자존심을 확인하는 게 맞기는 맞아요. 그러니까 그러나 그게 정확한 역사관이어야 되겠지.